자, 십팔 번 문제입니다. 실수 K에 대해서 원과 직선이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프케이라고 한대요. 자, 그러면 원과 직선의 교점에 대해서 좀 파악해 봐야겠죠. 원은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이인 원이네요. 그래서 원은 이런 식으로 어, 중심이 원점에 가게 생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은 y는 x 플러스 k라는 직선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의 방정식이죠. 자, 만약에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교점이 만나지 않으니까 에프케이는 영인 상태고 이렇게 접할 때는 에프케이가 일이겠죠. 그리고 나서 좀 더 내려오면 에프케이는 이겠죠. 지금 여기서 k 값은 y절편이에요. 그리고 좀 더 내려오다가 여기까지 왔을 때 한 번 더 접할 때 에프케이는 일이 되고 이것보다 더 내려오면 에프케이는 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를 조금 확인하기 위해서 기준이 되는 게 여기 접할 때가 되죠. 그러니까 접할 때의 k 값을 찾아볼까요? 자, 접하는 경우에 한, 한 점일 때의 k 값은 요때 한 번 있고 요때 한 번 있겠죠. 자, 그러면 요거는 뭐랑 똑같을 거냐면 어, 원의 중심에서 접할 때니까 직선까지의 거리가 뭐가 되면 된다? 반지름의 길이 루트 이가 되면 되겠죠. 그러니까 원의 중심 영 콤마 영에서 직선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까지의 거리 루트 x 앞에 있는 계수의 제곱, y 앞에 있는 계수의 제곱에다가 x의 영, y의 영 대입하면 k. 이게 여기서 쓴 것처럼 반지름의 길이 뭐와 똑같아야 한다? 루트 이와 똑같아야 해요. 즉 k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k가 이일 때 한번 접하고 k가 마이너스 이일 때 한번 접하고 k가 이일 때보다 조금만 내려와도 그때부터 접점이 몇 개냐면 두 개가 되겠죠. 자, 이제 이거를 바탕으로 에프케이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요. X축, K축, 그 다음에 에프케이 그래프 한번 그려보면은요. 이렇게 생겼겠네요. 마이너스 이와 이에서는 접점이 몇 개? 한 개, 한 개. 에프케이 값이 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을 때는 접점이 몇 개? 두 개. 그래서 그래프가 여기서는 이렇게 생겼겠죠. 두 개. 그리고 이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작을 때는 그래프 접점이 없다. 이런 그래프가 어, 에프케이 그래프입니다. 자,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에 좌극한은 그러면 이에 좌극한 문제에서 이에 좌극한은 이에 좌극한은 여기서 이렇게 가는 상태이고요. 그때 극한값 얼마예요? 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맞아요. 자, 두 번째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른 건 이와 마이너스 이 두 개. 그래서 맞아요.
자, 디귿. 어, 주어진 함수는 마이너스 이에서 연속이다. 어, 마이너스 이에서 에프케이는 연속이 아닙니다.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고 함수값도 다른 상태이지만 앞에 곱해져 있는 이 일 차 함수는 k 마이너스 이에서 연속이면서 마이너스 이에서의 좌극한과 마이너스에서 우극한과 함수값 전부 다 어디로 가요? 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랑 얘랑 곱했을 때 이 전체 함수의 마이너스 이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도 영입니다. 그래서 연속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구 번 문제. 주어진 곡선과 직선의 교점의 개수를 에프티. 자, 얘는 어디에서 어떻게 접하는지 확인할 수 있어야 되니까 이 이 차 함수와 이 일 차 함수를 연립해서 x제곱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이티엑스 플러스 일이 같다라고 둔 다음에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교점의 개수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 방정식은요, x제곱 플러스 이의 티 마이너스 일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고요. 실근의 개수는 뭘로 확인할 수 있어요? 판별식, 짝수 판별식 이용할 수 있으니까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하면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 전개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만 남으니까 t로 묶으면 t의 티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지금 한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t가 영보다 작거나 혹은 t가 이보다 크면 그때는 판별식이 영보다 큰 거니까 교점 몇 개? 두 개. 두 번째, 판별식이 영이면, 얘가 영이면 t가 영 또는 이란 얘기죠. 영 또는 이일 때는 교점이 몇 개? 한 개. 한 점에서 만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즉 영과 이 사이에 있을 때는 교점이 몇 개? 없다. 그러면은 영 개의 점에서 만나는 거가 되는 거니까요. 요 t, t에 대해서 에프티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번에는 이렇게 생겼겠네요. 영과 이에서는 영과 이에서는 만나는 점이 한 개, 영과 이에서는 한 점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이보다 영과 이 사이에 있을 때는 영과 이 사이에 있을 때는 만나지 않으니까 빵 개. 그리고 영보다 작거나 영보다 이보다 클 때는 몇 점에서 만난다? 두 점. 그래서 에프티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영의 좌극한을 물어봤어요. 영의 좌극한은 요렇게 가는 거니까요. 자, 일 번에서 물어본 영의 좌극한 값은 얼마예요? 이 맞았습니다. 자, m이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y는 엠티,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이에요. 엠티 직선은요, m이 일일 때, m이 일일 때 이 이를 지나겠죠. 이 이를 요점을 지나면서 원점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가 m이 일일 때 그래프고요. 사실 여기 위에를 그냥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렇게 얘는. 그치만 이 주황색 그래프가 지나지 않죠.
M이 일보다 클 때는 기울기가 더 가파르게 빠르게 올라가는 경우니까 이런 그래프예요. 그러니까 전혀 만나지 않습니다. M이 일일 때 마찬가지로 영을 지나가는데 영에서 함수값이 일이라서 만나지 않아요. 그래서 니은도 맞다. 자, 디귿 주어진 함수는 어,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주어진 함수는 t의 티 마이너스 이의 에프티예요. 자, 세 개, 어, 두 개씩 이 차 함수와 이 에프티가 곱해져 있다라고 생각해 봤을 때 에프티는 영과 이에서 불연속인데 여기 곱해져 있는 t의 티 마이너스 이라는 이 이 차 함수가 영과 이에서 극한값과 함수값이 전부 다 어디로 가냐면 영으로 가죠. 그렇기 때문에 곱해놓은 이 함수도 영과 이에서의 함수값과 극한값이 이 함수의 t가 영과 이에서의 함수값과 극한값이 전부 다 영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으니까 오 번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 번 문제입니다. 주어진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구 에이비의 값을 구하세요. 자, 가조건에서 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고 싶대요. 자, 지금 주어진 함수는 어, x equal 마이너스 일과 x equal 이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절대값 함수가 연속이 되도록 합시다. 마이너스 일에 좌극한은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을 붙인 거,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은 이 이 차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거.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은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와 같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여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일이거나 마이너스 삼이거나, 그 다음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 우극한은 이에다가 절대값을 붙인 거, x가 이일 때 함수값은 이 이차 함수에다가 이를 대입한 거. 그렇기 때문에 이의 절대값이 이는 사 더하기 이에이 플러스 b의 절대값과 같아야 해요. 그래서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여야 하니까 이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거나 마이너스 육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요거를 만족하는 조합이 이거일 때 이거이거나 이거일 때 이거이거나, 그 다음 얘가 마이너스 삼일 때 이이거나 얘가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육이거나 총 몇 가지의 조합이 있죠? 네 가지의 조합이 있네요. 이 네 가지 조합을 각각 해서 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일일 때 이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이거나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삼일 때 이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이거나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일일 때 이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육이거나 마지막 네 번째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삼일 때 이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육인 네 가지 경우가 있겠죠.
연립하도록 할게요. 아래식에서 위의 식을 빼면 b가 소거가 되죠. 우변은 삼 에이고요. 그 다음에 우변은 마이너스 삼입니다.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일이고 a가 마이너스 일이면 b는 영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조건 하나를 확인해야 되는데 a가 B, a보다 b보다 b가 커야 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조건을 만족하네요. 자, 두 번째 식으로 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래식에서 위의 식을 빼면 b항이 소거가 되고 삼 에이는 일이 되겠죠. 따라서 a는 삼분의 일입니다. 자, a 삼분의 일을 여기다 이렇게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이쪽으로 이항해서 b의 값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분의 일인데 어랏 A, A보다 B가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모순 조건에 맞지 않으므로 이 번은 아웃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연립할게요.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면 삼 에이는 B항 소거되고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고요. A 마이너스 삼분의 칠을 A 자리에다가 대입하면 삼분의 칠이 되면서 이 B의 값은 일에서 삼분의 칠을 빼면 되는 거니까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왜 얘만 주황이죠? 연두색으로 바꾸도록 할게요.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었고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자, 조건에 맞나요? 맞아요. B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얘도 조건에 맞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마찬가지로 아래식에서 위의 식을 빼면 삼 에이는 마이너스 삼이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B는 마이너스 사가 나옵니다. 어랏 조건에 맞지 않죠? B가 더 크지 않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모순 맞지 않는다. 그래서 일 번 혹은 삼 번의 조건만 맞겠습니다. 자, 이제 가를 해봤고요. 나를 해볼게요. 나에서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한대요. 자, 근데 얘 그래프 잠깐 볼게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와 x가 이일 때 함수가 쪼개지는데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예요. x가 이보다 클 때 함수값이 얼마예요? 이예요. 그리고 그 사이에서 어, 에프엑스가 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돼야 되니까 최소값이, 최소값이 어디 있어야 되냐면 여기 사이에 있는 요 이 차 함수에서 최소값이 존재해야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최소값을 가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는 이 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돼야 된다. 무슨 말이냐면 최소값이 이 이 차 함수의 꼭지점 y값에서 가져야 한다. 그 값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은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는 이차 함수는 x 플러스 이분의 a의 제곱, 절반의 제곱하고 완전 제곱하면서 더한 사분의 a를 빼면 되고요. 조건에 의해 b 마이너스 사분의 a 제곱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만족한 것 중에서 일 번에 a는 마이너스 일, b는 영을 대입하면 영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서 마이너스 이보다 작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모순 아니네요. 아까 그리고 삼 번이 또 있었는데요. 삼 번을 대입하면은요. 어, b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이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다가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칠의 제곱을 바로 계산하면 삼, 삼은 구, 칠, 칠에 사십구가 됩니다. 자, 얘는요. 곱하기를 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 사, 구, 삼십육분의 사십구예요. 그러니까 얘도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사십구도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요. 두 개를 더했기 때문에 당연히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를 만족하겠죠. 아, 그래서 우리가 찾고 있는 a와 b의 값은 요 세 번째 경우가 되겠네요. 자, 그럼 문제에서 구 에이 비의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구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칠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 하면 분모 소거되고 음수 소거되고 사, 칠에 이십팔. 그래서 정답은 이십팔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